양과장이 찾아줄게요. 당신에게 딱 맞는 집 신축빌라 분양이에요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양과장에게 전화해요. 행복한 집 찾아드려요. 신축빌라 준비됐어요.
안녕하세요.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. 오늘은 파격적인 할인으로 정말 저렴한 쓰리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투룸 가격으로 쓰리룸을 장만할 수 있는 안산 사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였습니다. 역세권으로 교통이나 생활권도 정말 좋은 위치로 오랫동안 거주하기 좋은 빌라였는데요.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수인분당선인 사리역이 걸어서 십오 분 거리로 전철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위치였는데요. 사리역에서 한 정거장이면 한대앞역으로 사 호선을 이용하기도 쉬웠습니다. 인근 버스 정류장에는 안산 시내버스 노선이 많이 있어서 버스로 출퇴근하기도 편했습니다. 생활권도 잘 갖추어져 있었는데요. 마트, 병원, 다양한 생활상가와 음식점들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. 행정복지센터와 상록구청도 가까워서 관공서 일을 처리하기도 쉬웠습니다. 초등학교가 걸어서 오 분 거리였으며 중학교도 도보권으로 통하기 쉬웠는데요. 안산문화원과 도서관이 가까이 있어 교육환경도 좋았습니다. 일 층에는 필로티 부지의 주차장이 있어 내집 주차가 가능하고 엘리베이터가 있어 사용이 편리했는데요. 무인 감시 카메라와 비디오폰, 자동문이 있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. 사, 오인용 소파를 배치할 수 있는 거실과 긴 일자형의 싱크대가 있어 수납 공간도 많았는데요. 주방 옆으로 긴 테라스가 있어 활용도가 좋았습니다. 싱글 침대와 옷장을 배치하여 생활하기 좋은 작은 방들과 큰 안방이 있는 쓰리룸 구조였는데요. 입주금도 부담 없고 파격 할인가에 분양하고 있었습니다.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당신을 안내할 거야. 나에게 맞는 신축빌라 모두 찾아줄 수 있어. 양과장에게 전화해. 지금 바로 전화해. 양과장에게 전화해. 지금 바로 전화해.
함께 꿈꾸는 미래의 집, 양과장 믿고 맡긴다면 행복이 가득한 그곳에 당신을 안내할 거야. 나에게 맞는 신축빌라 모두 찾.